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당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와 국회의원 등이 박근혜 퇴진 국민주권운동본부 출정식에 참석하기 위해 광주를 찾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은 이십삼 일 오후 네 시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박근혜 퇴진 국민주권운동본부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출정식은 더불어민주당이 박근혜 대통령 퇴진을 위해 전국 시도당과 함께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광주광역시당은 전라남도당과 함께 출정식을 갖고 박근혜 퇴진운동을 전개했습니다. 행사는 오후 네 시 개회식을 시작으로 박근혜 정부 규탄 발언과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시국 발언 등 참석자들이 모두 함께 임리한 행진곡을 제창하며 광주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출정식 후에는 충장로 우체국 앞으로 자리를 옮겨 광주 시민을 대상으로 박근혜 퇴진 국민 서명운동과 박근혜 퇴진 피켓 배포를 전개했습니다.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제대로 국정을 감시하지 못해 부끄러울 뿐입니다. 어느 누구도 정치 셈법이 우선한다면 그들 먼저 퇴장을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박근혜의 끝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